자, 이 집은 이제 상가인데 이제 2층 욕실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 가지고 저런 데도 베란다도 지금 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위에 집 올라가서 3층에 가서 누수 탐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층에 올라오니까 이게 지금 물 많이 고여 있죠. 예, 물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 흘러나오는 곳을 추적해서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니까 여기서 지금 새는 소리가 들리네요. 그래서 여기 보온재를 한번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보온재를 벗겨 보니까 여기서 파이프가 터져 가지고 물이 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온재가 덮여 있으니까 누수를 발견을 못 했고요. 그래서 조금만 신경 쓰면, 집주인께서 조금만 신경 쓰면 발견할 수 있는데 밑에 집에 누수가 생겨서 피해를 입혔네요. 누수의 원인은요, 이 엑셀 파이프가 갈라져 가지고 이 누수가 발생한 겁니다. 이렇게 갈라지는 원인은요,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기름기가 빠지면서 그렇게 해서 갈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제 누수되는 부분을 잘라 가지고 이제 엑셀 유니온을 한 개 써 가지고 이렇게 고치고요. 제가 고칠 수 있는 범위에서는 최대한 잘라서 고쳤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신주 부속을 사용해서 이제 연결을 했고요. 그래서 보온재를 감싸고 이제 누수가 없는 걸 확인하고 이제 마치고 갑니다. 그리고 오늘 밑에 집에서 누수가 발생한 건 보일러실 밑에, 보일러 밑에서 온수 파이프가 터져서 누수가 발생한 거고요. 간단하게 오늘 수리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공사비는요, 제가 공사비는 제가 10만원 받았습니다. 10만원. 10만원 싸게 받았습니다. 양변기 T밸브도 교체를 해주고요. 그래서 10만원 받았습니다. 체포! 누수 잡는 김형사는요, 오늘 보일러실 밑에서 누수가 되는 걸 완벽하게 잡고 수리하고 비용도 저렴하게 해서 해드리고 누수 범인을 체포해서 갑니다. 누수 잡는 김형사는요, 여기 보이시죠? 누수 못 잡으면 비용 영원 출장비 모릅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많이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김형사가 누수를 확실하게 이 수갑으로 체포를 해드리겠습니다. 체포!